모리셔스의 수중 폭포를 보기 위한 25분짜리 헬리콥터 투어의 편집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헬리콥터 이륙장인 라비용 어드벤처 파크로 올라가는 길에 1호 베니티의 섬을 내려다볼 수 있는 viewpoint가 있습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가면 샤마렐 폭포 전망대도 이륙장 가는 길에 있기 때문에 폭포 좋아하시면 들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여행을 했던 23년 11월에는 비가 많이 왔고 헬기를 타야 할 때쯤 흐려져서 불안했지만 폭포는 잘 볼 수 있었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은 정상 속도지만 최대 8배속까지 빨리 감겨 있습니다. 코레일 헬리콥터의 라비용 어드벤처 파크에서 출발하는 25분짜리 투어는 블랙 리버 협곡, 샤마렐 폭포, 샤마렐의 칠색지구, 수중폭포 인근인 모리셔스 남서부 해변을 공중에서 조망합니다. 투어 상품은 폭포만 보는 15분짜리 투어부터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고요. 남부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출발하면 가격이 많이 비싸집니다. 헬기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운행하면서 왼쪽에 앉은 사람들이 먼저 폭포를 보고 헬기를 돌려 동쪽에서 서쪽으로 운행하면 오른쪽에 앉은 사람들이 폭포를 봅니다. 수중 폭포는 진짜로 물속에 폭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수심이 깊어지는 곳으로 모래 입자가 떨어지는 모습이 마치 폭포가 쏟아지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는 현상입니다. 착시 현상으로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각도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으면 폭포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경비행기 투어도 있지만 헬리콥터처럼 느리게 각도를 맞추지 못한다고 들었습니다. 헬기 투어는 미리 예약을 해야 하고 날씨가 좋지 않다면 취소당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헬기는 뜰 수 있는 날씨여서 투어를 했는데 어둡고 시야가 좋지 않으면 수중폭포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후기도 꽤 있었습니다. 저희가 머물던 기간에는 비 오는 날이 잦았기 때문에 바다 수영을 하는 것이 주 목적이 아니라면 제 생각으로는 맑은 확률이 높은 모리셔스의 건기인 5월에서 10월 사이에 여행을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헬기 투어는 호텔 픽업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헬기 이륙장까지 택시나 렌트카를 통해 직접 이동하셔야 하고요. 미팅 포인트 가까이가 좁은 흙길이고 모리셔스는 영국 식민지였기 때문에 좌측 운전을 해서 운전에 자신이 없으시다면 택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여행지로서의 모리셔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해주세요.